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왜 자꾸 드리느냐? 여러분들 이, 이, 이런 거를 자꾸만 학습적으로 있잖아요. 여러분들 반복 학습과 같습니다. 이거 들으셔야 돼요. 판단하는데 빠르게 판단하려면 동기유발을 시켜요. 동기를 동기유발. 이거요. 요때 비트 대망에 여러분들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 이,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런 말할 때요, 꼭 여러분들 판단을 항상 하라 하잖아요. 판단을 할 때요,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 중에 분명히 핵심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잘 여러분들이 판단을요, 잘 하셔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일이 드릴 때 판단 잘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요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조정도 줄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죠. 요거조차도 설명을 드리잖아요. 올라가면 손해봤다고 비트 때문에 욕할 게 아니라 안정권에 올라가 사시라 이거죠. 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요때 샀잖아, 주요하게. 그죠? 이월, 이월 십오일부터요, 사월 오일 사이에 이, 이, 이월 십오일이 여기죠. 요때부터. 요때부터요. 사월 오일이 어딥니까? 사월 오일이 여기잖아, 여기. 요때. 요때 사이에, 요 날이 언제입니까? 삼월 이십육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 주요 일 차 지저 구간에 삼월 이십육일 이전에는 요 밑에 있었다면, 주요 가격이. 이때가 얼마입니까? 오천, 오천, 뭐, 어, 사천오백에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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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입니까? 오천사백 사이입니다. 약 천만 원 사이죠. 근데, 나, 요, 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월 이십육일에 사월 오일이면 예를 약 십 일간이고요. 이월 십오일에서요. 삼월 이십육일이면 꽤 되죠. 이월 십오일에서 삼월 십오일이면 한 달이고요. 한 달하고도 십일 일이죠. 쉽게 생각해가지고 한 달 십오 일간, 그러니까 사십오 일간 예를 들어서 여기 있었다. 사십오 일간 맞나? 삼월 십오일, 어, 사십일 일간 여기 있었다. 이 밑에 있었는데, 요때 날수로 보면은 평단가가 요 밑에 있어야 되는데 평단가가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 평단가가 요때 사천백육십칠 개를 샀는데요. 비트코인을요. 평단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왜 여기 있었냐 생각을 해보세요. 요때 집중 매수했다. 요때보다. 요때 많이 했으면 평단가가 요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거의 여기 다 사, 여기서 샀다. 여기, 여기가 예를 들어서 어, 한 오분의 일을 샀으면요. 여기가 오분의 사를 샀기 때문에 평단가가 여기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 오, 예를 들어서 오분의 일은 뭘로 썼냐? 불소식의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불소식의 역할을. 아니면 오분의 일을 불소식의 역할을 했든지. 끌어올리는데 불소식의 역할을 했겠죠. 주요 세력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부터 시작해서 요, 요 추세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그리고는 여기서 사는 거예요. 안정권에서. 일 차 지지 저항 구간 위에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들이댔는데요. 다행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우연찮게 그래 한 걸 우리가 목도를 한 거죠. 이전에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아주 적절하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대마왕 설명하기 편하게끔 어떻게 알고서 자기가 여기서 직접 매수한 거라. 안정권에 여기서, 여기서, 어, 많은, 어, 여기 올라가야 안정권에서 투자자들이 이, 안심을 하고 살 수 있댔죠. 거래량이 터진댔죠. 요때는 불안해서 하기 힘들다 얘기 드렸죠. 근데 희한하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여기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여기서 만약에 샀는데 팔았는데 올라가면 안정권에 와서 사라 이게라. 여기 요만큼을 아까워하지 마라. 왜? 떨어지면 어찌 할 거냐. 결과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 그죠? 요때 판단하신 분은 결과적으로 판단을 잘 하셔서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 그죠? 그러나 이 비트대마왕 얘기 드린 대로 추가적인 하락은 강하죠. 현재 어제 분명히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때 조정, 여기서 조정 주기보다 일 차 조정 줬는데요. 보면은 떨어진다. 최소한 여기, 여기 만약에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여기가 맞겠죠. 어느 정도는. 여기에서 한번 많이 버티겠죠. 요거 무너지면 쏟아질 확률이 많죠. 여기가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의 임계점이라 얘기 드리는 게 여기죠. 그러면 적어도 여기보다 여기서 조정 줄 확률이 있다. 여기서. 조정 주다가 여기 못 버티고 떨어진다 하면은 쏟아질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 주요 세력들이요. 지지 여기서 강력하게 구축을 하겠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여기도 조정을 줄 수 있죠. 등락이 있든지. 이럴 가능성이 있겠나 사실 의문스러운데요. 떨어질 확률이 많겠죠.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추론하고 예측 다 하는데 다행히 잘 맞아왔는데요. 이번에 맞으리란 보장은 못하죠. 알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대안을 찾아놓으려면 애초에 우리가 판단을 빠르게 하고 나면 어떤 순간이든 우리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거죠. 즐겁게 할 수 있다. 이게 뭐랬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요때 파신 분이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는 전제를 하는 겁니다. 괴로운 거죠, 괴로운 거. 집에서 베개에 들어 누워서 눈, 베개, 눈, 베개에 눈물 적시고 이, 있는 분들이라. 근데 요때 팔았다, 이게 비트대마왕 말 듣고. 요때 사더라도 웬 거 아닙니까? 이거 왔다 아닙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도 이거 하락률 얼마입니까? 보자. 요서 팔아서 요 현재 가격만 해도 적어도 어, 십, 십이, 삼 퍼센트 아닙니까? 그죠? 요 파란 선 여기만 해도 한 십 퍼센트 되겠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 오십 퍼센트 같으면 여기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라는 건 뭡니까? 오천만 원에서 손 정리했는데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라는 거는 남은 게 사천만 원 남았다는 거라. 요 사이에 천만 원 또 잃어버린 거라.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천만 원 잃어버린 것 같은 거죠. 십 퍼센트 차이가 아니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 드리는 게 그러한 얘기다. 항상 비트대마왕 얘기 들을 때 매수 매도할 때 항상 요거는 생각을 해라. 일 안, 이 안, 삼 안 항상 생각하고요. 항상 요거를 염두를 해고 움직여라. 주요, 주요 있잖아요. 고수들은 무조건 이겁니다. 자동으로 이 생각하고 합니다. 한다. 뭐 생각 분명히 합니다. 뭐 사놔놓고 안 할, 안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기 전에 이 생각을 하고 들어간다 이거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하고요. 생각 안 하고 들어가는 거는 틀리다. 생각하고 뒤에 가서 안 하더라도 하고 들어가라. 반드시 하고 들어가.